돈값 제대로 하는 스마트템 공개 베스트 3. HAOYUNMA 위 미니 열봉지 밀봉 기계는 휴대성이 뛰어난 소형 제품으로 배터리로 작동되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식품을 포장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간단한 디자인 덕분에 사용법도 매우 쉽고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플라스틱 봉지를 깔끔하게 밀봉할 수 있어 음식의 신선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가정용으로 적합한 이 제품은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DUSSERSAT 위 지능형 타이머 신발 건조기입니다. 이 건조기는 telescopic 조절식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신발 크기에 맞춰 조절이 가능합니다. 빠른 건조 기능과 함께 탈취 및 살균 효과도 있어 쾌적한 신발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이동이 편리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이 신발 건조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USB 미니 초음파 가습기 아로마 에센셜 오일 디퓨저입니다. 250ml의 가습 용량을 자랑하며 작동 방법은 간편한 트위스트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USB 전원으로 작동하므로 가정은 물론 자동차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음소거 기능이 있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LED 컬러 램프가 포함되어 있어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. 터치톤으로 습도를 제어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가습과 아로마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